나는야 로망 아빠, 여행하는 아빠.
안녕하세요. 로망아빠입니다. 차 창문 밖으로 보이는 광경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오늘은 미국 가을 여행 세 번째 날입니다. 여기는 오클라호마의 사십 분 고속도로 가까운 Love's Travel Stop입니다. 어젯밤에 이 자리에서 차박을 했습니다. 주유기와 store 가까운 데 있는 자리라 가장 안전한 자리라 생각했습니다. 제 차는 허용되는 범위에서 가장 진하게 썬팅을 했습니다. 자외선 차단이 되고 외부 온도에 단열이 되어 좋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쉽게 차 안을 볼 수 없어서 좋습니다. 이제 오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미국에서는 이 차선에서 달릴 때 차가 앞에서 끼어들 때는 이 차선에서 달리던 차가 속도를 줄이면서 끼어들도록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하늘이 많이 흐리더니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아침도 아직 안 먹었는데 아침 식사할 곳으로 빠져나가야 합니다. 맥도널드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출구 육십오 번으로 빠졌습니다. 오클라호마 맥도널드에서 소시지, egg, 치즈 맥그리들 meal이 세금 포함 팔 점 삼일 달러입니다. 팬에 구운 핫케이크에 소시지, egg, 치즈를 넣어 hash brown과 커피와 함께 하면 아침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미국의 맥도널드 드라이브 스루의 보통 광경입니다. 차들이 줄을 서서 주문을 합니다. 여기서 주문을 하고 여기서 pay를 하고 마지막 세 번째 창문에서 주문한 것을 받습니다. 오클라호마부터 서쪽 방향으로 대평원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클라호마의 드넓은 대평원입니다. 저 왼쪽에 Love's 주유소 광고판이 보입니다. 저기 들러서 샤워를 하고 가겠습니다. 십오 달러를 내고 유료 샤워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이 티켓을 받았다고 바로 샤워실로 가는 게 아닙니다. Customer 이십칠은 샤워실이 준비되면 방송으로 customer 이십칠은 샤워실이 준비되었으니 몇 번 샤워실로 들어가라고 방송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때 배정된 샤워실로 가면 됩니다. Customer 번호와 배정된 샤워실 방은 계산대 위에 설치된 모니터에도 나옵니다. 핀 코드 오일사삼이 샵은 샤워실 들어갈 때 누르는 비밀번호입니다. 만약에 방송 후 십 분이 지나도 안 들어가면 배정된 샤워실이 취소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계산했던 곳으로 가서 받은 티켓을 보여주고 다시 샤워실을 배정해 달라고 하면 됩니다. 계산대 가까운 showers라고 쓰여진 곳을 찾아가면 됩니다.
일 번 방이 제가 배정받은 샤워실입니다. 수건이 준비되었습니다. 비교적 청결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물비누도 있습니다. 모든 Love's 샤워실이 같은 조건은 아닙니다. 장소에 따라 십오에서 십칠 불 사이의 가격이고 물비누가 있을 때와 없을 때도 있으니 기본적으로 비누와 샴푸는 개인이 준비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 샤워를 마쳤으니 주유를 하고 가겠습니다. 주유를 할 때 모니터에 갤런당 십 센트를 절약하기 위해서 Love's Connect 바코드를 스캔하라고 나옵니다. 이때 Love's Connect 앱이 있으면 앱을 열고 바코드를 찍거나 바코드 숫자를 넣으면 됩니다. 앱이 없으면 Love's Connect 앱을 다운받으시고 회원 등록을 하면 됩니다. Love's Connect 앱을 엽니다. My Profile을 엽니다. View Barcode를 엽니다. 그리고 바코드를 스캐너에 갖다 댑니다. 그러면 이제 원하는 연료를 선택하고 주유를 하면 됩니다. 이제 삼 점 사구구 달러에서 삼 점 삼구구 달러로 십 센트 할인된 가격에 주유를 하게 됩니다. 저기 전광판에는 갤런당 삼 점 사구 가격이 보입니다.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방금 텍사스주에 들어왔습니다. Welcome to Texas 사인이 보입니다. 주 경계선을 넘을 때는 들러서 기념사진을 찍어 기념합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사십 번 고속도로를 달리다 텍사스 여행 안내센터에 들어갑니다. 뱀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이 여행 안내소에서는 멕시코주의 여행 정보를 여행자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여행 안내 센터를 떠납니다. 팔로 듀로 캐년 State Park 표지판이 보입니다. 지금은 팔로 듀로 캐년 주립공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팔로 듀로 캐년 주립공원은 텍사스의 그랜드 캐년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Amarillo Travel Information Center에서 팔로 듀로 캐년 State Park까지는 자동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팔로 듀로 캐년 주립공원 입구로 들어갑니다. 입장료는 성인 일 인당 팔 달러입니다. 여기가 출입 매표소입니다. 여기 입구부터 자동차 길을 따라 한 바퀴 돌면서 구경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visitor center에 왔습니다. Visitor center에서 보는 주립공원입니다. Visitor center에서 나와서 주립공원 지도를 따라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점은 주립공원을 절반 정도 왔습니다. 여기서 돌아서 입구 쪽으로 돌아 나갑니다. 아까 지났던 길을 만났습니다. 왼쪽으로 돌아가면 입구 쪽으로 다시 갑니다. 경치가 아름다워 차를 멈추고 내렸습니다. 이제 팔로 듀로 캐년 State Park 구경을 마치고 나갑니다.
사십 번 서쪽 방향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텍사스 식당에 들러보겠습니다. 텍사스 아마릴로에서 유명하다는 빅 텍산 스테이크 랜치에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내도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줄을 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리 예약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자리가 준비되었으니 오라고 문자가 옵니다. 그러면 그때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곳에 입장 줄을 서면 됩니다. 이 사람들이 문자를 받고 입장하기 위해 줄을 선 겁니다. 여기에 서 있으면 순서대로 식당 테이블로 안내됩니다. 자리 예약을 하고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오라고 문자가 옵니다. 기다리는 사이 옆에 기념품점이 있어 구경합니다. 바깥에 나와서 구경하면서 문자를 기다립니다. 여기서는 모텔도 운영합니다. 차 안에 진짜 사람이 아니라 인형들입니다. 기다리는 사이 문자가 와서 입장하는 줄에 서 있습니다. 메뉴가 상당히 많아 무엇부터 시켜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추천을 받아 이십구 불짜리 십육 온스 Big Texan Strip을 시켰습니다. 이 식당에서는 칠십이 온스 스테이크를 한 시간 안에 먹으면 free입니다. 스테이크, 빵, 구운 감자, 샐러드로 구성된 전체 식사를 한 시간 이내에 먹으면 식사비는 무료입니다. 못 먹으면 식사 비용 칠십이 달러를 내야 합니다.
테이블 자리 앉는 것도 오래 걸렸는데 식사를 주문하고 나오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드디어 주문한 식사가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잘 구웠네요. 식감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을만 합니다. 칠십이 온스 스테이크 도전자가 있나 봅니다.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줍니다. 고기 굽는 곳입니다. 칠십이 온스 스테이크에 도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제한 시간이 사십오 분 남았습니다. 저는 이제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을 나갑니다. 아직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텍사스 아마릴로를 떠나 서쪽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텍사스 아마릴로 Love's Travel Stop 주유소입니다.
오늘도 Love's Travel Stop 주유소에서 차박을 합니다. 차박에서 눈 가리개와 귀마개는 필수입니다. 그럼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Good night.
같이 떠나요. 거기가 어디든 공기 맑고 행복 가득한 그곳으로 로망 가득 싣고서 함께 떠나요. 우리 같이 좋은 곳으로. Dream Papa.